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틀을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궤계로 잡아 죽일 방책을 구하며 예수께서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리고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하시니라. 저희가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가라사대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그리하면 자리를 베풀고 예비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라 하신대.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시고 와서 저희가 근심하여 하나씩 하나씩 여짜오되 내니이까. 인자는 자기에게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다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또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저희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렇지 않겠나이다. 함께 읽습니다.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주님의 십자가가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예수님께 향유를 붓는 놀라운 사건이 벌어집니다. 예수님 당시 그리고 구약시대 유대의 처자들은 결혼을 준비하면서 향유를 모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향유가 결혼을 준비하는 그런 자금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보면 그 향유가 팔면 삼백 데나리온 정도, 장정의 하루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니까 장정의 일 년 연봉이 되는 작지 않은 금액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아낌없이 깨어서 주님께 부어드립니다. 그러자 그곳에 있던 사람들이 그 처자를 비난하게 되지요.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돕지 이렇게 허비하느냐고. 그러나 주님은 그들을 오히려 말리시며 그러지 말라고, 저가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사를 미리 준비하였다. 그러면 놀라운 말씀을 축복을 주십니다. 복음이 전하여지는 곳마다 이 여인의 행한 일도 함께 전하여질 것이다.
기독교 이천 년 역사 속에서 문학 작가들이나 기독교를 적대시하는 그런 자들이 예수님과 여인의 어떤 남녀 간의 사랑으로 그렇게 묶으려고 했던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댄 브라운이라는 사람이 다빈치 코드라는 책을 통해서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정부였다. 그래서 그 막달라 마리아가 아이를 낳았고 그 아이들이 비밀스럽게 세대를 이어져 와서 지금도 살아있다, 후대가 있다. 이런 문학적인 작가의 상상력 속에서 그런 이야기들을 퍼뜨려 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심리는 진정한 사실보다는 가짜뉴스를 좋아하는 그런 본성이 있는 것 같아요. 신앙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아주 그럴듯하게 그러한 거짓들을 그냥 또 가감없이 받아들이고 이러면서 혼란과 혼돈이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여인이 행한 이 모습 속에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진정한 사랑은 계산을 초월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삼백 데나리온이 아니라 삼천삼만 데나리온이라도 이 여인은 주님 앞에 그 일을 행했을 것입니다. 거라사 강인이 군대 귀신이 들려서 돼지떼에게 들여 보내달라고 했을 때 주님은 그 귀신 들렸던 그 한 영혼을 위해 예, 돼지떼 이천 마리가 갈릴리 호수에 빠져 몰살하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게 되지요. 돈으로 계산한다면 정말 엄청난 손해가 나는 것이지요. 진정한 사랑은 계산을 넘어섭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힘을 다해 사랑하게 될 때 그 증거들이 바로 이러한 모습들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이제 향유의 애를 지나 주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최후의 만찬, 마지막 만찬을 행하시게 되지요. 그러며 떡을 떼어주시며 이것은 내 몸이라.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며 이것은 언약의 피다. 이런 성만찬을 베풀어 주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고난주간을 지내며 주목하게 되는 것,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떡의 조각조각이 나누어지지만 그게 아무리 작은 부분이라도 우리가 그 성찬을 받을 때 주님의 전부를 받는 겁니다. 주님은 당신의 전부를 우리에게 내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이것을 깨닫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 중심이 항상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는 이 전심의 마음, 전심의 신앙이 역사하기를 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일을 한두 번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본받아 그 진정한 사랑을 행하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구약시대의 제사, 짐승의 피를 흘리는 것은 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예표하는 거였습니다. 레위기를 통하여 하나님이 선포해 주신 것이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우리 기독교는 처음부터 끝까지 피의 신앙입니다. 예, 피는 다른 말로 희생을 상징합니다. 한 알의 밀알의 신앙이에요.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희생의 신앙, 피의 신앙. 예. 유월절 출애굽 때 내가 그 피를 볼 때 너를 넘어가리라. 여러분과 저에게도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흐르고 주님의 보혈이 뿌려져 있음을 영적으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사단이 우리를 건드리지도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보혈의 능력 안에 오늘을 살아가고 있음을 확신하며 거룩함으로, 진실함으로, 전심의 신앙으로 주님을 따르는 여러분과 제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